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시지요? 활력 넘치는 공동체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공동체 박사 나명찬입니다. 오늘도 공동체 활력을 기원하는 힘찬 구호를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세시라고 구호를 두 번 외치겠습니다. 한 번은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 번은 여러분을 위해서 저의 힘찬 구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으라차차! 아싸! 으라차차! 아싸! 지난 편에서는 공동체 활력 코치의 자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티처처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구성원의 자발성과 지혜를 이끌어내기 위한 세 가지 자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다 기억나시나요? 제가 다시 한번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가르치려 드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배우려는 평생 학습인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동체 구성원에 대해 존중하고 배려하는 이타적인 자세 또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현장은 수많은 돌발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인내심과 순발력을 갖추자고 말씀드렸고요. 공동체 활력 코치는 이 세 가지 자질을 가진 상태에서 facilitator, 즉 촉진자로서 활동해야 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연구하는 공동체 활력 코칭의 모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활력 코칭의 모형은 남영찬 박사의 농촌 마을 공동체 사업 활성화를 위한 주민 코칭 모형이라는 박사학위 논문 135페이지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3단계, 6개의 코칭 영역, 그리고 12개의 코칭 항목과 학위 논문 136페이지부터 이어지는 52개의 세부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분석 단계의 코칭 영역과 코칭 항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공동체 현장에 가서 무엇인가 조사하고 분석하는 단계부터 공동체 활력 코칭이 시작된다는 점, 여러분도 이제 다 아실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단계인 분석 단계에서는 현상을 파악하고 관련자의 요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석하며 본 공동체 활력 코칭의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이 분석 단계의 코칭 항목으로는 선행 연구조사를 하고 전문가 면담을 하고 핵심 그룹을 1대1로 인터뷰하고 마지막으로 Keyman 심층 면담이 진행되게 되겠습니다. 이 분석 단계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계의 특징은 자료조사인 선행연구조사 이외의 코칭 항목은 전부 1대1 심층 인터뷰나 면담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농어촌에 고령화된 주민들의 경우 여러 사람이 있으면 일단 말문을 쉽게 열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좋은 의미로 한 이야기가 주변 주변을 거치면서 와전되어 피해를 본 경험이 누구라도 다 있기에 처음 만난 활력 코치에게 위험 부담을 안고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꽃을 피운다는 것은 절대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자가 원하는 장소와 시간을 배려하여 1대1로 진행을 하면 소기의 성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농어촌 어르신들의 경우에 주변에 누군가가 있으면 절대 속내를 표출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 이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젊은 사람으로 구성된 공동체를 대상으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 FGI, focus group interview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이 focus group interview와 1대1 심층 인터뷰는 서로 특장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GI와 1대1 심층 인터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기회가 닿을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단계가 끝나면 이제 우리 공동체에 맞는 맞춤형 컨텐츠를 설계하고 개발할 단계입니다. 저는 이 단계에서 필요한 공통의 툴로 공동체 문화 개발을 연구하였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공동체 발전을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없으면 불가능하기에 공동체의 동의를 얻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라운드 룰을 제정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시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잠깐 리뷰해 볼까요? 네. 발언에 대해서는 절대 비난하지 말자. 무조건 경청하고 칭찬하자. 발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자. 단, 발표를 주도하는 발표 장악은 저희가 적절하게 중단하도록 조치를 취하자. 이런 등등. 여러분들 기억이 새롭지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공동체 이야기 7편을 보시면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과 또 다른 내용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꼭 보시고 기억을 되살리시기 바랍니다. 공동체 문화라는 어젠다가 정해졌기에 1분씩 구성원들이 공동체 문화에 대해 생각하고 발표하시게 됩니다. 이 역시 공동체 이야기 5편에서와 같이 발표 순서를 정해 참석한 인원 전원이 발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공동체 활력 코칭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멀티보팅을 통해서 민주적이고 합리적으로 결정을 하고 그 내용을 리더가 공표하게 되는 순서입니다. 물론 이 과정 내내 참석한 구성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위해 공동체 이야기 3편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진정성 있는 칭찬과 경청을 지속적으로 반복 학습하여 실천하도록 진행해야 합니다. 마을 어르신의 경우 그동안 워낙 칭찬을 듣지도 하지도 않으셨기에 10여 명의 동료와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살짝 살짝 자극을 주시면 아주 눈에 띄는 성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역시 공동체 문화를 학습하고 실천하는 것이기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참여 구성원 과반수 이상의 지지를 득한 사항에 대해 실행하고 평가를 하는 단계입니다. 실행도 일단 핵심 그룹 위주로 익숙할 정도의 연습을 한 다음에 전체 구성원으로 확대해 나가는 게 맞겠죠. 그리고 과연 구성원들이 결정한 사항이 현장에서 잘 실행되고 있는지 적어도 3개월 정도가 지난 다음에 평가를 하고 그 평가를 토대로 피드백을 진행하시면 무리 없이 진행하시게 됩니다. 지금까지 공동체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마술 같은 공동체 활력 코칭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공동체 활력 코칭 모형을 통해 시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려는 남영찬 박사의 노력이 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명찬 TV를 통해 살펴본 공동체의 지혜가 여러분께 아주 소중한 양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공동체 활력 코칭 모형 중 첫 번째 단계인 분석 단계에 대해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은 공동체 문제 해결사, 공동체 영웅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